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 장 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First Samuel chapter twenty verse four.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네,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 굉장히 유명하죠. 네, 오늘은 그 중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네가 무엇을 원하든지 내가 너를 위해서 그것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 네, 영어로 어떻게 되는지 같이 볼게요. 네, 요나단은요, Jonathan이라고 읽고요. Jonathan said to David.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Whatever you want me to do. 네, whatever. 네, 무엇이든지란 뜻이고요. You want, 너가 원하는, me to do, 내가 하기를. 네, 직역하게 되면 you want me, 너가 나에게 원하는 것인데요. To do, 하기를, whatever, 무엇이든지 내가 하기를 원하는 것을 I'll do for you. 내가 너를 위해서 그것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네, 정말 대단한 우정이죠. 네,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네, 그럼 이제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한 줄씩 따라서 읽어주세요. Jonathan said to David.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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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do for you. I'll do for you. I'll do for you. I'll do for you. 네, I'll 부분은 I will 축약형이죠. 네, 읽으실 때는 I'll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전체 문장 속도 다르게 해서 저와 같이 동시에 읽어볼게요. 네, 암송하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부분이니까 네, skip하지 마시고 꼭 같이 읽어주세요. 네, 먼저 아주 천천히 세 번 저와 동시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네, 조금 더 빨리 세 번 해볼게요. 시작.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네, 더 빨리 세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네, 이제 한 줄씩 암송해 볼게요. 요나단이 말했습니다. 다윗에게. Jonathan said to David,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Whatever you want me to do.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I'll do for you. 네, 전체 문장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Jonathan said to David, "Whatever you want me to do, I'll do for you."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오늘의 표현은 whatever, 무엇이든지란 뜻인데요. 예문으로 같이 한번 볼게요. Whatever we pray for, 무엇을 구하든지, 무엇을 우리가 기도하든지, let's believe that, 이 that 이하 사실을 믿읍시다. God hears and answers our prayers. 네, 무엇을 믿자고 하냐면요. 하나님께서 hears, 들으시고 and answers, 네, 응답하심을, our prayers, 우리 기도를 그렇게 듣고 응답하심을 믿읍시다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네, 오늘의 표현 이용해서 또 퀴즈 내드릴게요. 인생에 무슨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않으십니다. 네, 너무 좋은 내용이죠. 네, 문장이 길어 보일 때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영어 문장으로 완성시키려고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렇게 슬래시로 문장을 나눴죠. 그래서 이 나눠진 순서대로 한번 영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생에 무슨 일이 일어나도, 네, 무슨 일은 whatever이고요. 무슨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는 happens 이거 쓰시면 되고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다. 다른 영상에서도 나왔던 표현이죠. Be with someone 하면 누구와 함께 있다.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않으십니다. 네, 절대, never. 떠나다, leave. 네, 이런 표현을 사용해서 영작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오늘 문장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아래 이렇게 순서를 섞어서 정답에 들어가는 표현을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네, 이런 힌트 없이 문장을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은 바로 만들어 보시고요. 어, 조금 어렵고 헷갈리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을 순서대로 한번 조합해서 영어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